어, 왜? 31까지 할 수 있지?
아니요.
선생님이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갑자기? <laughs> 위해준다? 갑자기? 그리고 나는 너네랑 수업 끝나고 종현이랑 수업이 또 있어.
종현아.
<laughs> 종현이랑 나랑 오늘 약속했단 말이야. 그리고 승윤이 나 기다려야 되고.
헐, 제일 불쌍해.
제일 불쌍해.
자습할 거지? 자습한대.
멋있다.
내가 너네를 조금이라도 늦게 보내주는 게 승윤이를 위로하는 방법이 아닐까? <laughs> 자,
선생님, 먼저 가볼게요.
아, 네, 안녕히 가세요. Four species. Species는 종이죠. 종. 어떤 종? Approaching 하는 종. Approach. 접근하다.
접근.
그지? 어디에 접근하고 있어? 어, 안 좋은 얘기 나왔어. Extinction 뭐야? 멸종. 멸종으로 다가가고 있는 종에게 zoo는 can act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래서 last chance 중요한 거 아니야? 그러면 동물원 좋은 거지. For survival, 생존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대. Recovery 프로그램, recovery 이거 회복이라는 뜻이잖아. 그래. 회복 프로그램. 네, are established, 설립돼요. To coordinate 하게, coordinate. Co니까
함께.
어, 함께 하는 거지. 협력하게 조화를 이루게 하겠죠. 자, 그래서 협력하게 설립되어 그 노력, 누구의 노력? Field 이거는 그냥 아, 뭐라 그래야 되지? 환경 보호론자들과 야생 authorities 당국. 어우, 더럽게 오늘 한국말 생각이 안 나요? 야생 당국? 야생 당국 좀 이상한데 야생 동물 보호하는 당국 아닐까? 국가 차원의 그런 그룹이겠지. 그래서 그런 환경 동물 보호하는, conserve가 보존하다라는 뜻이니까 보존하는 사람들, 환경 동물 보호 운동가들과 야생 동물을 보호하는 당국들의 노력이 coordinate, 조화를 이뤄서 통합되어서 설립됐어요. 날 as population 인구, 동물들한테 인구를 안 하지? 개체수?
그런 종들의 개체수가 diminish, 감소했어. 이거는 그럼 함에 따라 하지 않을까? 감소함에 따라. It is not 아닌 게 아니라는 뜻이다. 아니, usual이 아닌 게 아니야. 그럼 무슨 말이야?
맞다는 거.
결국은 usual하다는 뜻이지. 이거는 안 흔한 게 아니야? 흔해. 라는 말이야. 오케이? 이건 흔해. For zoo, 동물원에게 to start, 시작하는 건 흔한 일이야. Captive, 포획, breeding, 번식 프로그램을 시작하는 게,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판다 같은 애들, 멸종위기에 처한 애들 동물원에서 captive 붙잡아다가 breeding 애기 낳게 시키잖아. 왜? 멸종하지 말라고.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 만들고 있대. Captive breeding은 act 붙잡아서 번식하는 게 작용한데 to protect 보호하게 작용하고 있어. Against extinction 멸종에 대항하여. 멸종하지 말라고 이런 행동하는 거지. In some cases 몇몇 경우에 captive bred individual 붙잡혀서 번식된 개개인들, 개체들, 동물이니까 개체라고 부를게. 개체들 may be released 될 수도 있어요. Release 방출하다, 풀어주다 라는 뜻이 있죠? 근데 back 다시 풀어줄 수도 있어요. 어딜로? Into the wild 야생 안으로 다시 풀어줄 수도 있어요. 왜? 한국도 그렇잖아. 반달곰 이런 애들 번식시키고 풀어주고, 그지? 저기 가서 살아 이렇게 풀어주고, 뭐 뭐지? 돌고래 같은 애들 막 요즘 풀어주고 있지. 그리고 supplementing 하면서 분사구문이지 않을까요? Supplement 무슨 뜻이에요? 너네 supplementary 본문 있잖아. 교과서 뒤에 supplementary 있잖아. 본문. 신용고가 있나?
응.
보충 자료. 보충 하면서요. Wild 야생 population 개체수를 보충해주면서요. 그래서 동물원이 애들 잡아다가 번식시키고 개체수 늘려주면 애들이 멸종 안 하고 오히려 야생 개체수를 보충해줄 수도 있어요. This is most successful. 이거는 가장 successful, 성공적이에요. In situation, 상황에서요. 어떤 상황? Individuals are 개개인들이 at great threat. 이게 바로 extinction이죠. 엄청 큰 위험에 처해 있어요. During 동안에 a particular life stage. 특정한 particular 내가 꼭 알아야 되는 뜻이라고 했었어. 특정한 life stage 생애 주기에 있을 때 동안에 가장 큰 위협이 될 수 있어요. 그런 거 있잖아. 아무리 무섭게 생긴 애, 아무리 무서운 포식자들도 아기 때는 약하잖아. 막 악어 지금 엄청 커도 아기 때 요만하잖아. 요만하진 않겠지만. <laughs> 그치? 뭐든 다 태어나면 귀여워. 처음에는. 그지? 그때가 가장 취약할 때잖아. 그러면은 조금 동물원에서 데리고 있다가 조금 큰 다음에 풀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겠다는 거지. For example, 예를 들어 turtle eggs. 거북이 알들은 may be removed. Remove? 다시 움직이는 거 아니야?
지워지다.
제거하는 거야. 그지? 화장품에 리무버 엄청 많잖아, 얘들아. 다 뭐 지우는 거지? 제거될 수도 있어요. From high risk location에서는요. 위험이 high한 높은 장소에서 제거돼요. 언제까지? After they hatch. Hatch가 부화하다거든. 그들이 부화한 후까지. 그래서 인간들이 본 다음에 어, 여기 개구리란다. 거북이 알이 있는데 너무 위험한 곳에 있어. 사람들이 갖고 가서 hatch해서 풀어주는 거야. 됐죠? 그다음 this may increase. 이것은 아마 증가시킬 수 있어. 내가 the number of 뭐라 그랬어? A number of는
많은.
The number of는 잘했어.
수.
그래서 뭐의 수를 증가시킬 수 있어? Turtle들의 수를 증가시킬 수 있어. 그래서 거북이들의 숫자가 증가할 수 있어요. 자, 그 거북이들은요, survive, 생존해요. to까지. 언제까지? Adulthood, 어른 될 때까지, 성인기까지. 그래서 어른이 될 때까지 생존할 수 있는 거북이의 숫자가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Crocodile 프로그램, 악어 프로그램이 have pp네. Have also been successful, 또한 성공적이어 왔어. Have pp니까. In protecting eggs, 알 지키기, protect 에서 그리고 hatchling, hatchling 보호하기에서. Hatchling이 뭐냐면은 막 부화한 애기야. 뭐라고 해? 애기? 그냥 애기냐?
유치.
Hatchling, 그냥 hatchling이라고 하지 않나? Hatchling?
그쵸?
나만 그래? 모르겠다. Hatchling? 애기야. 어쨌든 알이랑 애기들을 protecting, 보호하는데 성공적이었어. Crocodile 프로그램이라는 게. 됐어? 응. 그게 아, capturing이 아니고 releasing이래요. Releasing hatchling. Hatchling을 풀어주는 거야. Once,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뜻이 있지?
일단 그들이 better equip 하면은 장비라는 뜻이 있는데 장비가 갖춰지는 거겠지. 그래서 일단 그들이 더 나은 환경이 구축된다면 hatchling을 풀어주는 것이래. To protect, 보호하기 위해서 themselves, 걔네들을. 그죠? 자, 너네 여기 왜 ing 붙었는지는 알죠? 여기 콤마 있고 ing 있으니까 분사구문이에요. 그래서 그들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 equip, 잘 설비가 되어 있다면 hatchling을 풀어주기 위해서 hatchling과 알들을 보호해주는 crocodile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이 글은 프로그램 소개하는 글 아니야? 이런 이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자, 주제는 멸종 위기의 종들을 보호하기 위한 프로그램들. 자, 처음 멸종위기 동물에게는 동물원이 마지막 기회다. 중간에는 그거 쓰자. Captive breeding 프로그램이 있다. 붙잡아서 번식시키고 풀어주는 거지? 마지막에는 crocodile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것도 부화하고 풀어주는 거다. 파란색 글씨 중요하다. 파란색 글씨 핵심. 알겠죠? 응.
끝. 왜요?
하나만 더 하자.
7시 다 됐는데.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더 하자.
아니, 오늘 여기까지 하면 다음 주에 더 고돼. 오늘의 할 일 내일로 미룰 거야?
반만 해요.
반만에 와.
협상을 이렇게?
아, 틀릴 거야.
아니, 그러면 니네가 다음 주에 토요일도 오고 일요일도 와. 어때?
어차피 둘 다 오는데. 어차피 오잖아.
어차피 오잖아.
난 안 온다.
넌 나와.
아,
<laughs> 싫다.
나와.
다음 주에 근데 어차피 저녁에 남을 거야. 남아서 해야 돼. 월수금에 남아서 하자.
그 다음 주만요?
계속 끝날 때까지.
어? 다음 주만. 왜냐면 나머지 애들은 그때 시험이야. 니네가 마지막이라서 한 주 더 있는 거고.
그럼 신영고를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나머지 애들은 그때 시험 봐. 우리한텐 다음 주 한 주밖에 없어. 신영고, 대인고, 가자고 빼고.
뭐 어쩔 수가 없어.
그죠? 그래서 다음 주 어쩔 수 없이 남으셔야 돼요.
승우야, 왜 웃어? 너도 포함이야.
그러면 마지막으로 보면 시간이 더 있잖아요.
응.
그럼 그때 더 하는 거예요? 음, 네.
시험을 마지막 보면은 계속 다시 보는 거야. 했던 걸.
아,
그래서 걔 이득 같겠지만 마지막으로 보는 학교들이 시험 문제가 어려워요.
싫다.
나 과학 문제집 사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왜?
저기 어드밴스까지만 해요.
아니, 아니,
어디 어디 있는데 어드밴스가?
어드밴스 어디 나와 있어?
어딨니?
세 번째 줄밖에 안 돼.
한 줄이다.
아니, in advance 무슨 뜻이야?
그렇네, 따지면 한 줄이네.
In advance 알잖아. 아, 배고파. 빨리 말해봐. <laughs> In advance 뭐야? 미리.
미리야.
미리?
사전에 미리. 자, <clears throat> 아, 너네 telegraph 뭔지 모를 거야. 전보가 뭔지 알아?
그거 모스부호 딱딱딱 치는 거.
어, 맞아. 모스부호로 따따따 하는 거 있잖아. 원피스에 나오는 전보벌레 알아?
아, 야, 멈춰.
알아? 원피스 알아?
알아요.
왜 알지? 자, 우리는 이제 전보 안 보내잖아.
그쵸.
아, 전보는 몇 글자 보낼 수도 없어. 그래서 맨날 보내봤자 이런 거야. 빨리 돌아오시오. 뭐 이런 거란 말이야. To communicate. 대화하기 위해 anymore. 더 이상 전보는 보내지 않아요. 알겠죠?
네.
자, 뭐 하지만 it's a great metaphor. Metaphor는 비유예요. 이건 엄청 좋은 비유예요. For giving advance notice.
Advance 앞서, notice 알림, notice가 게시판이잖아.
네.
그래서 미리 앞서서 알림을 giving 주는 것에 엄청 좋은 metaphor 비유가 됩니다.
아, 힘들다.
그래서 정보를 우리는 진짜로 사용하진 않아. 비유로 쓰는 거지. 그죠? Sometimes 때때로 you must inform 너는 information 할 때 inform이야.
알리다.
알려야만 해. Those 사람들 close to you 너에게 가까운 사람들한테 뭐를? 이거 좋아요. Upcoming 다가오는 change 변화에 대해서 말해줘야 돼. By ing 함으로써 convey, convey가 뭐였죠? 회전초밥집 가면 내가 컨베이어 벨트 있다 그랬잖아.
돌다?
전달하다.
음.
Convey 전달하다. 전달함으로써요. Important information 중요한 정보를 well 한참 in advance 미리. 아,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했구나. 다음 문장이 겁나 기네. <laughs> 아, 아주 똑똑한 친구야.
아, 진짜네.
와, 다음 거 네 줄이야.
어디까지야? 네 줄이야. 아.
어, 되게 똑똑한 친구잖아. 좋아요. 자, 끊어주세요. 여기까지.